오닉스지식산업센터 임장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복도에서 딱 나오면은 지금 엘리베이터 탔다고 하면 두 개의 엘리베이터와 베란다가 보이고요. 옆에는 화장실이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 복도 저 끝이 11층 1호. 딱 나와서 베란다에서 처음 보이는 것이 11층 5호. 그리고 이쪽 동쪽 방향으로 보이는 것이 여의도 방향이고요. 저쪽 앞에가 대룡 7차입니다. 자, 11층 8호를 가보겠습니다. 11층 8호 도어록 문을 열고요. 이쪽에 현장 사무실로 썼던 자리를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11층 8호고요. 앞에 지금 딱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해서 수도 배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실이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통신함이 있고요. 바닥에는 쭉 보시면 지금 콘센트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역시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태양이 딱 보이는데 지금 해 떨어지는 지금 약간 북서쪽 방향으로 뒤에 학교 남구로 초등학교가 보이고요. 저쪽 뒤에는 다 빌딩 숲이 됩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 보이고요. 자, 여기서 장점은 옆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좀 지저분하게 이렇게 갖고 있던 전에 현장 사무실 썼던 TV나 이런 게 좀 남아있는 게 있고요. 여기는 세를 놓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21평 계약면적, 실면적 12평, 또 임대가는 보증금 800에 월세 80만원입니다. 보증금 800에 월세 80만원 절충 가능하고요. 인기 있는 자리가 요 8호 라인입니다. 11층 8호요. 자, 알겠습니다. 대부분 11층 8호, 8호 라인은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서 빠르게 임대가 나왔던 자리입니다. 언제든지 오세요. 감사합니다.